안녕하세요, 키노리입니다. 오늘은 앱코에서 출시한 풀배열 기계식 키보드인데요. 와, 요즘 풀배열 기계식 키보드가 엄청나게 출시하고 있는데 이번에 앱코 AK 시리즈의 마지막 종착점 AK108 풀배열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앱코에서 AK 시리즈도 반응이 참 좋았었는데요. 과연 어떤 키보드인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매뉴얼, USB-C 타입 케이블, 키캡 스위치 리무버, 청소솔, 그리고 앱코 AK108 풀배열 올리비아 컬러 키보드가 있습니다. 이번에 AK108 모델이 오기까지 AK99, AK87, AK108 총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되었는데 AK99 모델이 처음으로 출시했을 때 도깨구리라는 네이밍으로 재미있는 반응을 많이 이끌어냈는데 이제는 원하는 배열별로 키보드 선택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앱코에서 AK99 출시했을 때부터 이런 다양한 배열은 이미 예상이 되는 부분이기도 했죠. 컬러 역시 AK 시리즈에서 봐왔던 그대로 세 가지 컬러 출시했습니다. 도깨구리 그린 컬러, 그레이, 올리비아 컬러 총 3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제가 제공받은 컬러는 올리비아 컬러가 되겠습니다. AK 시리즈 역시 이제 마지막 리뷰가 될 것 같은데요. AK 시리즈의 특징이라고 하면 딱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기존 풀배열 사이즈보다 얇은 키보드 두께 사이즈. 두 번째, 시리즈부터 이어져 내려온 멜론축과 오테뮤 피치 스위치 적용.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왼쪽에 USB를 연결하는 방식의 키보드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번 AK108에서는 약간의 변동사항을 적용시켜 키보드가 출시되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거북이 등껍질 스위치, 다이모 스위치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40g 키압에 부드러우면서도 또렷한 타이핑 사운드를 들려주는 스위치입니다. 멜론 스위치와 오테뮤 스위치는 너무 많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번 리뷰에서는 패스하도록 하고요. 출시 초반에 이렇게 다양한 스위치가 함께 출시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뭐 이미 이렇게 출시해버린 이상 어쩔 수 없죠. 그 외 특징으로 보강판이 PC 보강판이 아닌 FR4 보강판으로 적용이 된 점입니다. FR4 보강판은 PC 보강판보다 단단하면서 더욱더 또렷한 타공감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풀배열 중에 선택하라고 한다면 FR4 보강판을 선택하는 편이기도 한데요. 저처럼 너무 물렁한 느낌 혹은 부드러운 느낌이 싫고 단단하면서 또렷한 타이핑 사운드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이번 앱코 AK108 모델로 시작하셔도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입니다. FR4 보강판은 다이모 스위치만 적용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외 또 다른 점은 전작 AK99, AK87은 왼쪽에 USB와 물리 스위치를 컨트롤했어야 하는 반면에 이번 AK108은 보편적인 방식인 키보드 뒤편에서 모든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불편하다는 피드백이 상당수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급작스럽게 변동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왜냐하면 AK87, 99에서는 꾸준히 그렇게 출시가 되어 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미 이렇게 보편적인 스타일로 출시된 만큼 반기는 유저들도 분명 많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이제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멜론축은 69,000원, 오테뮤 저소음 피치는 79,000원, 다이모 스위치는 81,900원이 적용되었습니다. 제가 구매한다면 다이모 스위치를 구매해서 스위치를 바꿔가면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역시 선택은 구매자의 몫이겠죠. 내부는 탄탄한 흡음재 구성과 넉넉하게 8000mAh 배터리 양이 탑재되어 있고요. 특히 AK 시리즈에선 플레이트 보강판과 하우징 접촉을 최소화했기 때문에 통울림은 거의 없기도 하죠. 키보드 자체로 완제품 기계식 키보드이지만 사용해보고 싶은 스위치를 따로 구매해서 hot swap 소켓이 적용되어 있으니 키보드 사용하시다가 뭔가 질린다 싶으시면 새로운 스위치를 구매해서 변경하는 재미도 느껴볼 수 있는 AK108 기계식 키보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까지 출시했던 AK 시리즈 스위치 타이핑 사운드 전부 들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AK 시리즈의 마지막 종착점 AK108 시리즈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어찌 보면 풀배열 키보드 시장이 점점 과열되고 있는 시점에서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유튜브나 혹은 구글로 조금만 서칭하시면 독거미 외에 폭넓은 선택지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이 정도 가격대 풀배열 기계식 키보드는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2025년 후반기에는 또 어떤 제품의 형태로 키보드가 나타날지 저 역시 기대가 되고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KEYNORI 채널 구독해주시면 다양한 키보드 관련 정보와 더불어 마우스 등 빠르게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 뵙겠습니다. 이상 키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